2025년 1월 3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가 지난해 4분기 차량 인도량에 대한 시장 기대치가 좀 미치지 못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습이고요. 이에 따라서 25년 첫 거래일을 맞이한 뉴욕 증시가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지속된 부분에 영향을 좀 많이 주었습니다. 이 테슬라가 공개한 보고서에 2024년 연간 178만 9,226대를 인도했다고 밝혔는데, 23년 인도량 대비 좀 감소한 수치로 이런 영향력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, 시장에서는 좀 오늘 뉴욕 증시도 이제 2025년 첫 거래일이고 좀 의미가 있는 날이었는데 이 하락세로 말미암아 좀 산타랠리는 좀 물 건너갔다라는 좀 분석이 있고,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서 2025년 첫 개장일 여전히 좀 외국인 수급이 이탈을 했었죠. 전체적으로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서도 24년 상승했던 부분에 대한 좀 소화 구간을 좀 1월 달에 가져가려는 부분이고, 아무래도 트럼프 취임식 이전에 좀 이런 부분들을 좀 거치고 가야 트럼프 취임식 이후 좀 허니문 랠리에 또 다른 좀 먹거리가 창출이 되니 이게 뭐 나쁜 현상은 아니라고 봅니다. 좀 자연스럽게 매물 소화하면서 좀 재료를 대비한 그런 좀 현금 확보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다만 국내 증시의 경우에서도 좀 당분간은 좀 테마 위주의 수급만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요. AI로봇, 뭐 양자컴퓨터 등 AI 관련 수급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통한 가스 공급 중단에 따라서 유럽의 가스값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슬슬 이제 가스 테마주들의 움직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 가스 관련주들 좀 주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중국 내 원인 불명의 좀 호흡기 감염병 유행 여파가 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 소식이 좀 한 일주일 전부터 들려오긴 했는데 주가에 큰 움직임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점점 좀 확진 여파에 따라서 좀 오늘은 저는 시간에서 전체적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코로나 테마주도의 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다만 현재로서는 좀 단발성의 슈팅에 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테슬라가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기는 했으나 스페이스X 관련한 항공우주 수급이 여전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. 아마존의 블루 오리진 역시 항공우주 시장에 도전을 내밀면서 이 두 회사의 경쟁 속에서 테마 수급이 점점 강해질 수 있는 포인트니까 항공우주 관련주도 1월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지금 오전 공수처에서 좀 6시 좀 30분쯤 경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이제 과천청사에서 출발했다라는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곧 후속 보도가 좀 나오는 대로 좀 정치 테마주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 좀 참고하면서 차분하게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